편안하십니까? 아이고, 아이고.
코 골아요.
복돈이네 네일샵입니다 지금.
네.
손님 10,000원입니다. 한 장 주세요, 한 장.
손톱 다 듣는데 잘 주무시네요. <laughs>
이쁘게.
가만히 있는 거 봐. 손 쪽 펴고.
손이 하얘십니다.
아이고.
턱도 접히십니다.
숙면입니다, 숙면. 손님, 네일 끝났습니다.
자, 손 한번 보이십시오. 아유, 길쭉길쭉합니다.
네, 끝났습니다.
<laughs>
왜 이렇게 뽀얗냐 우리 애기?
아, 겁나 웃기네. 손님, 식사하실 시간이십니다.
끝났습니다.
손님, 일어나세요. 코 골지 마세요. 일어나세요.
코고십니까 지금? <laughs> 식사하셔야 되는데 손님,
식사할 시간입니다.
밥 먹을 시간입니다 지금.
일어나세요.
손님. 어휴.